안녕하세요. 저희 부부 이야기를 듣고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해서 사연을 보냅니다. 일단 저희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혼한 지 3년 차예요. 저는 다른 회사 몇 군데 근무한 후에 아버지 회사에 합류하여 3년 전부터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직업군인이었고요. 장교는 아니고 일반 중사였어요. 결혼한 지 2년 차 될 때 남편이 저와 같이 사업의 꿈을 키워 제대를 하고 같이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같이 일한 지 5개월 차입니다. 친정이랑 같이 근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희 매장이 두 개라서 한 곳은 아버지가 하시고 한 곳은 저랑 남편이 하고 있어서 분리되어 친정이랑은 겹칠 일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런데 남편과 자주 싸웁니다. 싸움의 원인은 거의 대부분 남편의 불만과 불평입니다. 남편이 매일같이 하는 불평, 불만은 저희 회사의 문제점, 사장님, 즉 저의 친정아버지와의 대화 속 스트레스, 다른 직원들의 방만한 근무 태도, 거래처들과의 결제 문제, 저에 대한 평가인데 제가 둔하다는 둥, 안일하게 행동한다는 등의 이야기로 늘 불만이고 저에게 이런 문제를 이야기하다 보면 싸움으로 번집니다. 처음에는 적응 기간이라 제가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일하기 힘들겠다, 업무가 갑자기 바뀌어서 춥고 덥고 힘들지, 기존과 달라서 적응하기 어렵겠다, 하지만 좋은 점도 있으니 견뎌보자 하면서 아이 달래듯 달래가면서 했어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 저희 친정아버지는 막 터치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약간 내버려두는 스타일이에요. 하루에 한 번 통화하면 많이 하는 거예요. 한 달 정도 지날 때쯤 제가 좀 힘들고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책임자로서 전선에서 고객 컴플레인 받고 하니까 스트레스가 쌓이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화장실 갈 시간도 없이 전화도 여러 통 받아가면서 하고 있는데 거기에 남편 달래는 일이 추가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일만으로도 힘든데 남편 때문에 더 금방 지쳤던 것 같아요. 3개월 차 됐을 때 적응하기 힘든 건 아는데 나도 좀 힘드니까 적당히 넘어가주면 안 되겠냐, 좀 지나면 괜찮아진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공감보다는 그냥 좀 견뎌봐라 라는 식으로 얘기했어요. 불평에 불만에 대응하려니 저도 막 두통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는 감정적으로 직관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스타일이라 남편이 원하는 건 해결이 아니라 공감과 인정을 원하는 건데 제가 자꾸 그래서 어떻게 해줄까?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서 답답하대요. 제가 공감을 너무 못한다네요. 자기는 아내랑 일을 하는 건데 아내가 자기를 안 생각해주면 누가 해주냐 이런 식이에요. 근데 저는 그것도 한두 번이지 자주 그러면 나도 듣기 힘들고 두통이 생긴다. 그리고 나는 점포 점장이라 그런 문제가 자주 발생하는 거면 뭔가 해결을 하는 게 또 내 입장이다. 해결책을 고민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보통 남편이 문제 삼는 게 저희 친정아버지인 사장님의 말 한마디가 불편했다 이런 건데 저는 거기서 아, 짜증났겠다. 그런데 아빠는 생각 없이 말한 거니 너무 크게 의미를 두지 말아라. 아빠 알지 않냐 하면서 달래고 안아주고 했어요. 하는데 이게 하루 종일 가요. 점심부터 저녁까지 계속 우울해 있습니다. 그리곤 저녁쯤 돼서 자기 술 먹어야겠대요. 그래서 술도 같이 먹어줬는데 자기가 선택을 잘못했다는 둥, 회사에 문제가 많은데 자기가 생각 없이 왔다는 둥, 생각했던 거와 다르다는 둥 하면서 저한테 계속 토로하는데 그 말을 듣는 제 기분이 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냐 하니까 그걸 바라는 게 아니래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런 일이 발생할 텐데 어떻게 견디려고 그러냐 하니까 자기는 이렇게 하는 게 견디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 없이 일단 들어줘야겠다 하는데 이걸 거의 일주일에 세네 번을 하니까 그냥 그럴 거면 그만둬 이 말이 진짜 턱까지 올라오고 듣는데 정말 지치더라고요. 아니 무슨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딨고 또 완벽한 회사가 어디 있다고 맨날 그렇게 생각해서 어떻게 일을 하겠다는 건지 남편이 너무 무기력하게 느껴져서 저도 지치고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힘든 건 남편이 저에 대해서 제가 일을 할 때 느리다, 다른 직원들 관리를 잘 못하는 것 같다, 너가 공감 능력이 떨어져서 일하기가 좀 힘들다, 전 회사에서 너가 왜 적응 못했는지 알 것 같다, 너가 업무 처리하는 스타일이 나랑 너무 다르다, 내가 맞춰야지 어쩌겠냐, 내가 뼈를 갈면서 맞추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진짜 이런 얘기 들을 때는 너는 얼마나 잘났길래 그딴 식으로 얘기하냐, 너는 한 게 뭐가 있냐, 지금 기껏 와가지고 그딴 소리 할 거면 나가라. 진짜 막말하고 싶은 생각도 동시에 들면서 또 그런 말은 차마 못하겠고 듣다 보면 저는 또 자존감이 낮아져서 뭐라 또 반박을 못하겠고 너무 우울해지고 머리가 아파옵니다. 그럴 때는 두통약도 먹어요. 없던 혈압도 생기는 기분이 듭니다. 숨이 턱턱 막혀요. 다른 일보다 제가 남편 때문에 더 힘듭니다. 진짜 정나미가 떨어져서 하루 종일 말도 안 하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반복이 돼요. 남편은 저보다 감성적이고 예민하고 다양한 생각들이 많고 그런 걸 매번 저한테 표현하는데 그걸 제가 공감을 하기도 힘들고 듣는데 지쳐요. 기본적으로 저와는 성향이 다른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일을 안 하거나 좀 여유로우면 괜찮은데 제가 바쁘고 힘들 때 그런 얘기를 할 때면 정말 못 듣겠어요. 남편이 좀 조용히 묵묵하게 견디면서 일하길 바라는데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생각해보니 군대에 있을 때도 자주 선임 욕하고 군대 문제 불평하고 지냈는데 어느 회사든 다 그렇고 군대의 문제도 컸겠지만 본인도 좀 예민하게 얘기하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좀 구체적으로 설명했던 것들을 생각해보니 속으로는 그게 그렇게 힘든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 대목도 좀 있었거든요. 기본적으로 예민한 성격이긴 합니다. 자기는 그냥 자기 푸념을 들어달래요. 나 아니면 누가 듣냐는 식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그 푸념을 못 듣겠어요. 같이 일하면서 듣는 푸념은 결국 저한테 화살이 되어 꽂히는 기분이 드는데 그 푸념 중에 저에 대한 평가도 진짜 듣기 싫어요. 제가 그런 얘기 들으면 우울하다고 하지 말라 하니까 그럼 자기 얘기는 누가 들어주냐요. 그래서 친구랑 술 마시면서 하라고 하니까 그러지도 않아요. 친구를 잘 만나지도 않고 심지어 제가 친구를 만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정말 지칩니다. 일하는 것만으로도 힘든데 남편까지 신경 써야 하고 챙겨야 하고 달래줘야 하니 정말 너무 힘드네요. 계속 이러다가는 제가 힘들어 쓰러지거나 아니면 남편이 말 못하고 참다가 뛰쳐나가거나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네요. 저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